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25년 5월 26일 월요일 밤 10시 2분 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만지작거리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늦었습니다. 시간을 딱 정확히 맞추려고 그랬는데요. 시간이 뜻대로 안 되네요. 자, 잠깐만요. 이걸 잠깐만. 예. 조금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소리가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화면이 이게 조금 내려야지 될 것 같네요. 조금 낫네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황태순입니다. 예, 갑자기 각중에 밤에 오밤중에 라이브 생방에서 아마 여러분 좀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이게 왜 갑자기 오밤중에 잠도 안 자고 방송을 하나 하시겠습니다만은, 오늘 마침 우리 김문수 후보가 한동훈 대표와 함께 도봉구 방학 사거리에서 오늘 노도강, 노원, 도봉, 강북 집중 유세가 있었습니다. 아, 잘 들려요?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잘 들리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 굉장히 제가 고맙습니다. 마음이 찢어집니까? <laughs> 그래도 지금 어쨌든 5월 3일 안타깝지만은 한동훈 대표가 분루를 삼켰죠. 예, 그러나 이번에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되어야만이 또 김문수 후보 약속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3년 내에 개헌하고 3년 임기 채우고 5년 임기 중 3년만 채우고 7공화국 만들어 놓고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때 한동훈 대표에겐 기회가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 아직 젊습니다. 73년생입니다. 73년생. 만 52세죠. 아직 젊습니다. 아직 여러분들 결코 실망할 거 아닙니다. 안 그래도 오늘 오전 방송하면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한동훈 대표가 5월 20일부터던가요? 보면은 처음에 부산 광안리, 대구 서문시장, 그 다음에 청주 육거리시장, 원주 중앙시장 거쳐서 25일, 어제 25일이죠. 아유, 날짜도 좀, 아유, 20만네. 어제 25일, 어제는 송파, 오후 3시에 송파, 석촌호수에서 그야말로 구름같이 많이 모여있는 관중 속에서 드디어는 처음으로 김문수라는 이름이 박혀있는 운동복, 유니폼을 입고 나와서 유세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그걸 제가 오늘 오전 아침에 소개해드리면서 그 말씀을 드렸죠. 곧 김문수 후보 또 한동훈 대표 손잡고 치고 나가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 안 그래도 보니까 오늘 제가 오늘 중에 아까 방송 중에 말씀드렸습니다만 한동훈 대표는 29일, 그러니까 첫 사전투표 첫날 광주에서 사전투표를 하고 또 호남 지역 유세에 나간다고 얘기했는데, 안 그래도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사실은 처음 후보 출마하고 할 그 무렵만 해도 사전투표를 갖다가 폐지하겠다는 입장을 견지해 왔습니다. 그건 뭐냐니까 오늘 오전에도 오늘 하루 종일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이른바 윤석열 전 대통령은 부정선거 음모론자에 푹 빠져 있어요. 부정선거 음모론에 푹 빠져갖고 부정선거는 주로 사전투표에서 이루어진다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고, 또 얼마 전에도 서울 동대문에서 뭐 이영돈 PD인가요? 만든 뭐 부정선거 뭐 신의 뭐 작품인가 하는 거기 뭐 시사에 가서 가가대소를 했습니다마는 그 대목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가 질렀죠. 아니 그렇게 사전투표가 이른바 부정선거의 원흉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이 왜 임기 중에는 꾸준하게 사전투표를 하셨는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자기가 잘못해놓고 결국 그 핑계를 사전투표 핑계대는 거 아니냐. 투표하지 맙시다. 투표하십시오. 했는데 안 그래도 김문수 후보가 어제 입장이 바뀌었어요. 본인도 사전투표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건 뭐냐니까 그동안 이른바 극우파들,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롯한 극단적 우파들이 주장해왔던 부정선거 음모론 뭐 등등등에 대해서 선을 긋는 겁니다. 뭐 안 그래도 윤석열 전 대통령은 탈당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한동훈 대표가 그동안 주장해왔던 극우, 자통당 등 극우 세력들과는 선을 분명히 그어야 된다. 가장 가시적이고 분명한 눈에 띄는 것은 바로 부정선거 음모론과 선을 긋는 겁니다. 자, 그런 대목에서 오늘 김문수 후보가 어제 사전투표를 하겠다고 입장을 분명히 했고, 뭐 그런 가운데 오늘 마침 미리 보니까 사전에 보니까 충분히 뭐 서로 통보된 건 아니더라고요. 오늘 그 저 방학 사거리 정병원 그 근처에 있죠. 방학사거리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도봉구 귀신이라 잘 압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슈퍼챗 보내주셨네요. 그래요. 근데 거기서 이제 오늘 김문수 후보가 보면 이 노원, 강북, 도봉, 뭐 도봉만 해도 갑을이 있고요. 노원은 갑을병이 있고요. 강북도 갑을이 있거든요. 자, 근데 그 보면 다 여기 뭐 현역 의원들은 없죠. 다 원외, 김재섭 의원을 빼곤 다 원외 당협위원장들입니다만은 오늘 보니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였어요. 근데 사실은 보니까 한동훈 대표는 별동대, 제가 늘 별동대 말씀을 드렸잖아요. 특공대, 별동대입니다. 움직이던 가운데 김문수 후보가 유세하고 있는 그 자리에 합류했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한참 마이크를 잡고 이야기하고 있는 가운데 한동훈 대표가 뒤늦게 단상에 올라왔고 김문수 후보가 굉장히 반갑게 맞으면서 보면은 한동훈 대표와 김문수 후보가 손을 갖다 부여잡고 흔들면서 승리를 위한 그야말로 원팀 완성되었음을 갖다가 보여주었습니다. 아주 좋았어요. 오늘 저 한동훈 대표 같은 경우는 명분 있는 싸움을 하게 되면 반드시 이긴다, 이길 수 있다 라는 이른바 희망의 메시지를 갖다 전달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명분 있는 싸움, 여기 명분 있는 싸움은 오늘 보니까 이제 저 오늘 오전 오후에 계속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한동훈 대표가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 승패라는 것은 누가 더 많은 중도층을 끌어안느냐 이 게임 아니냐, 그건 정확한 지적이에요. 중도층을 끌어안기 위해서는 중도층이 이른바 국민의힘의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고 싶어도 심리적으로 장벽이 서 있는데 그 장벽을 허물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장벽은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부정선거 음모론이고 또 하나는 친윤의 구태, 진짜 구태 행태들. 뭐 대표적으로 보면 이준석에게 너 당권 먹어라. 그 대신 포기하라. 뭐 이런 이야기들. 이런 것들을 청산해야만이 결국 국민의힘과 김문수 후보. 김문수 후보는 사람 착하잖아요. 그래도 착하죠. 사람 고지식하고. 그래도 사람 마음이 쏠릴 텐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중도층을 끌어안느냐의 게임이다. 또 뭐 이재명은 사실 이재명이 위험한 가장 큰 까닭 이유는 달리 있는데 무능하기 때문이다. 120원 뭐 커피 원가라던가 말도 되지 않는 뭡니까? 그 말도 되지 않는 그 요즘 하도 저도 많이 하다 보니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125원가에다가 말도 되지 않는 호텔 경제학. 거기다 요즘 또 거북섬 본인이 만들어 놓고 무슨 뭐 조롱하듯이 뭐 지금 뭐 아까 방송 보니까 거의 그 공실률이 87%라고 그래요. 참 어마어마한, 그냥 무능하기 짝이 없고 셋이 혀갖고 그냥 그때그때 넘겼던 그런 이재명이기 때문에 위험하다 하는 부분들을 갖다가 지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전 사실상 내일부터는요. 내일 이제 몇 시간 지나면 이제 D-7이 됩니다. D-7이 되면 여론조사는 사실 할 수 있지만은 공표는 못합니다. 발표를 못합니다. 나중에 여론조사하고 나중에 보면 출구조사랑 이제 뭉뚱그려서 나중에 보면 출구조사 마지막 6월 3일 6시다 땅 되면 쫙 나오죠. 누구 몇 퍼센트, 누구 몇 퍼센트 이제 그때 나오게 되는데, 어쨌든 지금 보니까 오늘 오후에 저녁 때 되니까 몇 군데 굉장히 보면 눈에 띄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가 에이스 리서치가 이제 보면 지방신문협회, 그게 뭐냐 전국에 있는 지방신문들 그 협회가 의뢰해서 에이스 리서치가 여론조사한 게 있고요. 또 하나는 매일경제하고 MBN이 넥스트 리서치에 의뢰해서 여론조사한 결과가 있는데 그 흐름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뭐냐 하니까 에이스 리서치는 이재명이 46.5, 김문수가 40.4로 6.1%포인트 차이가 나요. 그 다음에 이준석이 10.3이 나옵니다. 그래서 김문수와 이준석을 합치면 50.7로 46.5인 이재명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런 질문하시겠죠. 그래, 그러니까 이준석이랑 후보 단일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준석은 안 한다 그러거든요. 홍준표 계속 헛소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사표가 아니다. 미래를 위해서, 미래를 위한 투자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준석 결국 후보 단일화 오늘도 보니까 방송 토론에 나와서 한 이야기가 후보 단일화는 김문수가 사퇴하면 된다. 지금 뭐 김용태 비대위원장을 비롯한 국민의힘 뭐 의원들, 당직자들은 그야말로 필사적으로 후보 단일화에 매달리고 있습니다만은 이준석은 아주 즐기듯이 김문수 네가 사퇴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보면 지금 김문수와 이준석을 합쳐놓으면 50.7 에이스 리서치 조금 전 발표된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50.7로 이재명의 46.5를 갖다가 앞서는 결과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매일경제하고 MBN 조사에 의한 넥스트 리서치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요거는 뭐냐니까 이렇게 돼요. 이재명이 44.9, 김문수가 35.9로 9.9%포인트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준석이 9.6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준석과 김문수를 합치면은 45.5로 이재명의 44.9를 갖다 앞섭니다. 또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단일화 해야지. 단일화 안 한다니까요, 이준석이. 자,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간단합니다. 중요한 건 뭐냐니까, 일단 이재명은 그건 상수고, 김문수와 이준석, 이른바 중도 보수를 합친 그 세력이, 그 포션이 이재명을 앞서고 있다는 것은 넥스트 리서치나 에이스 리서치나 똑같아요. 그러면은 이준석이 후보 단일화 하지 않으면 어떡한다? 후보 단일화 효과만 내면 되는 겁니다. 굳이 이준석이 가서 후보직을 사퇴하고, 후보직 사퇴도 내일 27일, 모레 28일까지 안 하면 의미 없어요. 29일부터 사전투표거든요. 사전투표 들어가면 앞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29, 30 양일간 있게 되는 사전투표가 전체 투표의 44할 정도가 됩니다. 6할이 본투표가 되고, 그러면 29일 되면 사실상 땡 된 겁니다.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아마 이준석은 홍준표가 옆에서 바람을 잔뜩 넣어놨잖아요. 야, 네가 보수의 장래다. 꿈 깨라 그러십시오. 배신의 장래죠. 왜냐하니까 이준석은 유승민이 발탁했고, 유승민이 발탁해서 유승민을 숙주 삼아서 여태까지 왔다가 홍준표하고 짝짝꿍이 잘 맞아서 톰과 제리하다가 요즘은 홍준표가 본인 혼자 트로이 목마하기 좀 미안한지 이준석까지 끌어당기면서 끝까지 이준석 완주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웃기는 이야기죠. 그런데 중도 보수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김문수하고 이준석을 합친 것이 이재명보다 월등하게 떨어진다 그러면 투표 안 할 겁니다.
그리고 그냥 이준석한테 하고 말 겁니다. 지금 상당수, 특히 이제 그동안 한동훈 대표를 갖다가 지지했던 많은, 지금 5월 3일 날 43.5%의 국민과 책임당원들은 배신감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투표 안 한다 안 한다 하지만 그래도 한동훈 대표 열심히 뛰는 통에 많은 분들이 마음을 돌려서 투표하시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는 보니까 김문수하고 이준석을 합쳐놓으니까 이재명을 앞서요. 그동안 흔한 얘기로 좀 표현이 좀 거칠어서 죄송합니다만 홧김에 서방질한다고, 홧김에 서방질한다고 김문수 꼴 보기 싫다고 이준석한테 간 표가 적지 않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안 될 건데 아이 가지고 이준석이나 밀어주자. 저도 초기에 그랬었어요. 아마 황태순 TV를 쭉 봐오셨던 분들은 제가 초기에 뭐 그 당시에 보면은 한덕수하고 저 김문수하고 엎치락 뒤치락 할 때 이럴 바엔 내가 이준석 찍겠다. 제가 공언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아니죠. 그렇게 홧김에 서방질할 일이 아니죠. 합쳐놓으면은 즉 상당수 지금 이준석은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준석이 자기가 향유하고 있는 그 뭐 9.6% 내지는 에이스 리서치의 10.3%의 상당 부분이 원래 보수였고 원래 국민의힘 지지층이었던 사람들이 국민의힘과 윤석열과 이른바 친윤과 쌍권의 그런 행태들, 거기다 또 한동훈 대표에 대한 그 안타까움, 아쉬움 때문에 흔한 이야기로 이준석한테 에라이 뭐 그런 경우 있을 거예요. 또 홍준표를 지지했던 사람도 그런 사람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아니거든. 내가 이렇게 탁 정신 차려 보니까 아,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내가 늘 그래도 늘 보수 정당인 될성부른 될 때 어차피 이준석한테 가는 표는 사표입니다. 죽는 표입니다. 의미 없는 표입니다. 괜히 저 김문수만 골탕 먹이는 표죠. 김문수만 골탕 먹이고 이재명만 빵끝 웃는 표죠. 그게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준석 찍으면 이재명 된다고. 자, 이와 같이 굳이 이준석이 후보직을 사퇴하고 후보 단일화가 아니 되더라도 사실상 국민들의 의지와 지혜로, 특히 자유, 중도, 보수, 우파 유권자들의 의지로 그 결과만 만들어내면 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서 오늘 에이스 리서치나 넥스트 리서치에서 본 가장 중요한 시사점은 이재명이 드디어는 위험선에 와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딸딸 뭉치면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동훈 대표도 지금 보면은 본인 이야기대로 본인도 오늘 페이스북에 얘기한 바와 같이 본인도 무슨 그렇게 흥이 나서 신이 나서 죽기 살기로 뛰겠습니까? 하지만은 최소한 대한민국을 지키고 살리기 위해서는 비록 본인도 마음 한구석에 참 대못이 박혀 있지만 죽어라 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한동훈 대표를 갖다 지지하셨던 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또 괜히 이른바 삐딱선 탄다고 홧김에 서방질한다고 이준석 찍지 마시고 원래 있던 소신만 지키시면 저는 충분히 결과적으로 단일화 효과는 얼마든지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준석이 굳이 이준석에 목매지 않더라도 이준석을 갖다 5% 미만은 낮추면 돼요. 이준석 표에는 국민의힘 지지 성향표도 있지만 이재명을 갖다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거기서 보수, 중도 보수만 빠져나오면은 이준석은 어떻게 보면 뭐 이낙연인가 그 이재명에 대한 또 혐오를 느끼는 좌파 중에도 혐오를 느껴서 에잇 홧김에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것만 남게 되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역이 되는 겁니다. 때문에 오늘 한동훈 대표, 김문수 후보와 오늘 6시 반쯤입니다. 6시 반쯤. 미리 알았더라면 가서 저도 한번 취재를 할 걸 그랬어요. 근데 그걸 몰라서 못했습니다. 뭐 제가 살고 있는 집에서 방학 사거리까지 뭐 세 정거장밖에 안 다니니까 금세 가거든요. 안타깝네요. 어쨌든 오늘 방학 사거리에서 집중유세, 노도강, 사실 노도강이라는 데가 노원, 도봉, 강북이라는 데가 전통적으로 평민당 강세 지역입니다. 서울의 호남공화국입니다. 여기가. 미안한 얘기지만. 압도적으로 과거 YS의 통민당도 발 못 붙였어요. DJ의 평민당만 발 붙였던 곳이 바로 노도강입니다. 자, 그런 곳에 오늘 집중 유세로 보면 일단 치고 들어왔는데 좋아요. 어제는 송파에서 김문수 이름 인쇄되어 있는 옷 입고 그동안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조금 외면하고 있던 정통적 보수 세력인데 한동훈을 지지했던 세력들을 끌어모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강북에 있는 강북을 치고 들어갑니다. 서울은 4개 권역이니까 뭐 조만간 이쪽 저쪽 저 불광동 쪽도 한번 치겠죠. 어쨌든 오늘 김문수와 한동훈이 오늘 완팀으로 손을 잡았기 때문에 앞으로 내일 27, 28, 29, 30 사전투표하더라도 선거운동 계속합니다.
31, 거기다가 1, 2일까지 선거운동이 가능합니다. 자, 7일 동안, 7일, 일주일이면요, 천지창조도 이루어지는 그런 기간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방송하면서 한동훈과 김문수, 김문수와 한동훈이 손잡기를, 그리고 함께 유세하기, 합동 유세하기를 갖다가 학수고대했는데 글쎄 꿈은 이루어진 모양입니다. 오늘 합동 유세를 했다고 하네요. 밤늦게 도깨비같이 여러분과 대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재밌으시죠? 투표, 너무 빨리 올라서 안 보인다. 예, 고맙습니다. 절대 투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투표하셔야 됩니다. 특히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셨던 분들은 절대 외면하지 마시고, 그다음에 포기하지 마시고, 냉소적으로 비웃지 마시고, 무조건 그대들이 한동훈 대표를 갖다가 사랑하고 지지했다면 그 사랑을 갖다 김문수한테 주라는 게 아닙니다. 김문수를 찍어주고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게 만들어주는 게 한동훈을 사랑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고맙습니다.